이 컨텐츠는 제가 생각해도 아주 기특해요. 한국사 공부를 할 때마다 야, 이 사람들 이름만 나오면 헷갈려가지고 아, 이거 누가 정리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무도 안 해주시길래 제가 합니다. 한국사 시험에 나오는 여러 가지 난들이 있어요. 반란 시험 단골 소재죠. 그 중에 이씨들이 일으킨 난이 꽤 많아요. 이씨가 일으킨 난 대표 다섯 가지를 오늘 정리해서 절대 헷갈리지 않고 그 난이 어느 시기에 일어났는지까지 완전히 머리에 각인시켜 봅시다. 이름하여 한국사 시험 빈출 이씨들의 반란 오입니다. 첫 번째 이자겸의 난인데요. 이 뒤에 나오는 네 명의 이씨 난하고는 다르게 홀로 고려 사람입니다. 언제? 인종 때죠. 고려 인종, 숙예인, 고려 중기 숙예인, 숙종 예종도 중요하지만 인종 정말 시험에 많이 나오죠. 인종 때 대표적인 사건 바로 이자겸의 난, 그 다음에 묘청의 난입니다. 자, 이자겸은 누구냐면요, 참 얘기하기 민망할 정도로 요즘 세상엔 꿈도 못 꾸는 일을 펼친 사람이죠. 인종의 외조부이면서 장인이에요. 외조부면서 장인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일단 인종 어머니의 아빠죠. 그런데 장인이래. 또 장인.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인종의 아내의 아빠이기도 해요. 이자겸은 자기의 딸 중에 한 명은 인종의 누구한테 시집을 보낸 거지? 인종 아빠한테 시집을 보낸 거죠. 내 딸이 인종의 아빠랑 결혼했어. 그 둘 사이에서 나온 아들이 인종이야. 인종 엄마의 아빠가 이자겸이고 인종 아내의 아빠도 이자겸이야. 그래서 장인이면서 외조부인 거야. 대박. 고려에는 이런 게 가능했었던 거예요. 딸들을 무조건 막 왕들한테 시집을 보내요. 근데 그 중에 이자겸이 진짜 제일 살벌한 거죠. 숙예인종, 그러니까 예종한테도 시집 보내고 인종한테도 시집을 보낸 거예요. 근데 예종한테 시집 보낸 그 자기 딸하고 사이에서 나온 아들이 인종인데 그 자기 손자, 외손자한테 또 자기 딸을 또, 또 시집 보내. 그래서 외조부면서 장인이 가능. 왜 이렇게 했어요? 자기 세력을 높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강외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권력이 올라가고 점점 인종 자리까지 넘보는 겁니다. 자신의 사위이자 외손자 자리까지, 왕의 자리까지. 그걸 안 인종이 이자겸을 제거하려고 그래요. 먼저 알아챕니다. 그래서 일으킨 난이 바로 이자겸의 난입니다. 막강외척. 인종이 위협을 느끼고 외할아버지이자 장인인 저 양반 제거하려고 했는데 그걸 알아챈 이자겸이 먼저 인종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그때 혼자 하냐? 아니에요. 요 인물을 알아둬야 합니다. 보통 이자겸의 난을 이자겸 척준경의 난이라고도 해요. 요런 이야기들을 왜 알아둬야 됩니까? 요즘은 사료가 시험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척준경과 함께 이래버리고 말아요. 그러면 아, 이자겸이구나. 반란을 일으키지만 결국 실패합니다. 척준경이 중간에 돌아서서 이자겸을 제거하는데 돕고요. 나중에 척준경도 인종에게 결국 아웃돼요. 이자겸은 그런 사람. 이자겸의 난 고려 인종 때. 그 후에 묘청이 정지상과 함께 아, 이거 개경은 운이 다, 다 했어요. 옮겨야 됩니다. 수도를 서경으로. 그게 바로 서경 천도를 주장한 묘청의 난이죠. 서경은 어디에? 평양입니다.
서경석, 서경, 평양. 평양으로 천도를 해야 된다고 주장하고요. 기득권 세력인 개경파, 김부식은 반대하죠. 결국은 개경파 김부식에 의해서 묘청도 실패하게 되죠. 이 묘청의 난을 나중에 조선시대 역사학자 신채호 선생께서 뭐라고 그래요? 조선사 일천 년 내 제일 대 사건이다. 만약 묘청의 난이 성공했더라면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도 겪지 않았을 거고 또 조선시대 내내 청에 사대하는 그런 나라로 성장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요것도 시험에 많이 나오죠. 조선 일천 년 내 제일 대 사건으로 묘사한 것은 바로 묘청의 난입니다. 첫 번째 이씨 이자겸, 어느 시대 누구이고 무슨 내용인지 이제 완전히 들어오셨죠. 두 번째입니다. 이 징옥의 난. <laughs> 이름이 징하죠. 아주 징해요. 이름은 참 독특해서 잊지는 않을 텐데 도대체 이게 언제지? 헷갈릴 수 있어요. 사실 이 이징옥의 난은 아주 시험에 많이 나오는 선지는 아닙니다만 까다로울 때 혹은 오답 선지로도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징옥, 얼마나 징했으면 조선 역사에서 정말 징했던 왕이 누굴까요? 왕이 됐던 과정 중에 가장 징했던 사람은 세조일 겁니다. 단종 즉위 첫 해에 계유정난, 삼촌이 어린 조카 내리고 난을 일으킨 거죠. 이거 어떤 사건이에요? 아우, 징해요. 징한 사건, 이징옥의 난. 시대 순으로 배열할 때 이징옥의 난은 언제다? 단종 일 년 세조 즉위 직전이죠. 세정태세 문단세, 단세, 요 단세, 고, 고기. 요 징자에 포인트를 둬서 얼마나 징하면 아유 세상에 삼촌이 조카를 죽이고 왕자에 올랐대. 이징옥의 난. 요 정도만 기억하시고. 세 번째, 이시애의 난. 이징옥의 난보다는 더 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주 외우기 쉬워요. 함길도의 세력인데요. 이시애라는 사람 역시 세조가 무지막지한 정치를 하는 것에 반란을 일으킨 경우 이시애의 난은 시애를 합하면 시에 세 시 시에 세 세 세조. 세종, 세종은 성군이죠. 난을 일으킬 때가 아니잖아요. 시에 세 조, 조, 세조. 역시 언제 일어났는지를 알아두는 걸로 이시의 난도 반드시 기억해 주십시오. 요 두 가지 비슷한 시기예요. 이징옥의 난 굳이 왕이 언제냐 그러면 단종이고요. 근데 단종 바로 내리고 세조가 올라가기 때문에 바로 비슷한 시기. 둘의 시기를 따지자면 징옥이가 더 먼저죠. 징하, 아, 징하다. 어떻게 삼촌이 그래? 그리고 이제 삼촌이 이제 해봤는데 정말 안 좋네. 시에 세, 이시의 난 세조 때입니다. 네 번째인데요. 아, 이것도 참 시험에 나오면 아, 저게 도대체 언제였지? 엄청 헷갈리더라고요. 오늘 이 컨텐츠 하는 이유는 제가 공부하다가 어 이거 너무 헷갈리는데 한번 누가 정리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정리한 거예요. 이괄의 난이 있어요. 이괄의 난. <laughs> 이괄의 난이 도대체 언제인지 알아둘 필요가 있거든요. 이괄 역시 이름 가지고 물고 늘어질 수밖에. 괄, 괄괄. 아주 괄괄됐던 사람이에요. 언제 괄괄될까요? 보통 아이 뭐 왜 난 왜 이거밖에 괄괄. 예. 바로 인조반정 때. 인조반정이란 건 뭐예요? 예성, 연중, 인명선, 광인. 광해군이 여러 가지 좋은 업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폐모살제라는 그 치명적인, 조선사회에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폐모, 어머니를 폐하고, 물론 친엄마는 아닙니다만 살제, 제, 동생제, 동생을 죽였어요. 폐모살제의 반인륜적인 행동을 했기 때문에 신하들이 힘을 모아서 인조를 올리고 광해군을 내립니다. 그게 바로 반정, 인조 반정. 조선시대는 반정이 두 번 일어납니다. 하나는 광해군 다음에 일어난 인조 반정이고 광인효연. 또 하나는 뭐예요? 광해군은 잘한 거 있는데도 이렇게 됐거든요. 정말 잘한 거 없는 하나 사람 있잖아요. 공통점은 군으로 끝나죠. 광해군, 또 하나 살벌한 군, 연산군이죠. 예성, 연중, 연중, 연산군 내리고 중종 반정이죠. 그래서 군 다음엔 항상 반정이 일어나요. 꼭 기억하시고, 뭐 알고 계시겠지만 다시 돌아와서 반정이라는 거는 어려운 일이잖아요. 아무리 전 왕이 잘못을 했다 하더라도 왕을 내리는 건 힘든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힘을 모아야지 가능한, 신하들이. 그래서 요 반정이 있으면 반드시 반정 공신들이 있게 마련이에요. 반정을 하는데 공을 세운 신, 뭐 해야 돼요? 이 사람들한테 보상을 해야지. 보상을. 인조 반정이면 왕이 된 인조가 반정 공신들한테 뭘 줘야 될 거 아닙니까? 돈을 주든 직위를 주든 집을 주든 뭔가 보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괄이 인조 반정에 진짜 애썼는데, 어이씨, 나 왜 진급도 안 시켜주고 왜, 왜 이러지? 딴 신하들은 해주고 이거 뭐라 그래요? 이런 걸? 이런 걸 왜 알아야 됩니까? 이게 사료가 그대로 나오거나 선지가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다 알아도 사실 어렵지 않아요. 논공이 뭡니까? 논공. 공을 논해서. 지난번 인조반정 때 어떤 공들이 있는지 우리 한번 체크해 봅시다. 공을 논해서. 행상 뭐예요? 상을 행한다. 상 주는 거예요. 반정이 끝났으면 반정 공신들에게 논공행상 하는 거예요. 공이 크니까 얘는 이만큼 주고 어, 얘는 이만큼 상을 행하자. 논공행상. 이런 걸 알아두면서 가야지 이해가 쉽다. 논공행상에 불만을 품, 왜 나는 조금 주지? 해서 괄괄됐어요. 이괄의 난이에요. 이 이야기를 길게 한 이유 뭡니까? 이괄의 난은 인조 때 일어난 난이다라는 거를 기억하시라고. 인조반정, 논공행상, 불만품은 괄괄된 사람 이괄. 결국 이괄은 죽어요. 진압군에 의해서. 근데 같이 반란 일으킨 사람 중에 잔세력이 남은 세력들이 이제 조선에서는 인정 못 받잖아요. 위로 올라갑니다. 그 위에 누가 있어요? 그 당시 후금이 있었어요. 꼬셔요. 에, 조선 지금 막 혼란스럽고 난리 났으니까 쳐들어갑시다. 정묘호란의 원인이 됩니다. 어렵게 시험에 나오면 여기까지 연결될 수도 있다. 인조 맞죠? 시기도? 인조 때 정묘호란, 병자호란 다 일어나죠. 광인효, 인조의 아들 소현세자하고 봉림대군이 청의 볼모로 끌려가죠. 그리고 돌아왔는데 소현세자는 시름시름 앓다가 세상을 떠나고 봉림대군이 광인효, 효종이 돼서 형 아버지의 원수를 갚겠다. 그래서 북벌을 주장합니다. 아유 또 또 여기서는 여기까지.
잠깐 쉬는 시간에 좀 깨끗하게 좀 정리를 했고요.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요 일어난 순서대로 배열한 거예요. 고려 인종 때 이자겸의 난부터 이징옥의 난, 이시애의 난, 이괄의 난, 그리고 이인좌의 난. <laughs> 이게 얼마나, 얼마나 헷갈려요. 근데 이렇게 한번 정리하고 나면 머리에 좀 들어가실 거예요. 이인좌의 난은 일단 알아두실 것 중에 하나가 요거 좀 헷갈리게 하는 사료나 선지 중에 요 무신난이라고도, 무신난 하니까 마치 그 무신정변 생각나잖아요. 전혀 아니에요. 그 무신하고 상관없는 무신년에 일어났다고 그래서 무신난이라고도 합니다. 요거까지 알아두시고요. 더 중요한 건 바로 영조 때 일어난. 근데 제가 요걸 쉽게 알 수 있는 키워드를 하나 써놨죠. 영조는 일 인자였어요? 이인자였어요? 이인자. 왜 이인자예요? 영조가 이인자인 이유가 뭘까요? 영조 아버지가 누구죠? 광인, 효현, 숙경영. 이대로 따지면 영조 아버지는 누구여야 돼요? 경종이어야 되잖아요. 아니에요. 숙종입니다. 영조의 아버지는 숙종이에요. 그렇다면 경종은 누구예요? 영조 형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인자라는 얘기예요. 경종이 첫째 아들이에요. 물론 어머니가 다릅니다. 그 유명한 숙종이 사랑했던, 하지만 마지막엔 내쳤던 희빈 장씨하고 사이에 태어난 아들이 경종이고요. 또 숙빈 최씨라고 있어요. 숙빈 최씨는 천한 신분입니다. 그 사이에 태어난 아들이 바로 영조. 그래서 무슨 대군도 아니고 연잉군이라고도 불렸어요. 이것도 영조의 왕되기 전 이름으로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사료에 가끔 나와요. 연잉군. 아무튼 경종이 첫째 아들이고 물론 배가 다르긴 합니다만 영조가 둘째 아들. 그래서 저는 영조는 이인자였고 이인자인 영조 때 일어난 난 이인좌의 난입니다. 이인좌의 난. <laughs> 그럼 여기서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가 볼게요. 경종은 소론이 지지했어요. 영조하면 노론이죠. 영조하면 생각나는 배우 누구죠? 사도세자에 나온 송강호 배우죠. 영조는 물론 건강한 왕이었지만 너무 오래 재위했기 때문에 대부분 우리가 생각하는 영조는 되게 늙어. 송강호 형 분장하고 그 상태에서도 사도세자 뒤주에 가둬서 막 죽이고 되게 늙... 노론. 아니, 늙어서 노론이 아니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다고. 영조는 노론이 지지하고 경종은 소론이 지지를 해요. 그런데 경종이 먼저 왕이 됐잖아요. 광인효현, 숙경영. 이때 노론 안 좋았겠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는데 정사는 아닙니다만 영조가 경종을 독약을 해서 죽였다는 얘기까지 있을 정도로 영조가 여러 가지 오해를 받죠. 아무튼 경종이 무슨 일인지 세상을 떠납니다. 오래 못 살고 영조가 즉위해요. 영조를 지지하는 건 노론, 경종이 세상을 떠나니까 상대적으로 이제는 누가 안 좋아요? 소론이 안 좋죠. 그러면서 일어났던 난이 바로 이인좌의 난. 그럼 이인좌는 무슨 론? 당연히 소론이겠죠. 영조가 즉위하자 경종을 지지했던 소론이 난을 일으킨 거, 그 대표 인물이 바로 이인좌. 이인좌를 기억할 땐 영조는 숙종의 아들이긴 했지만 배다른 형이 하나 있었다. 영원한 이인자였다. 이인좌. 더 자세한 이야기가 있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자, 한국사 시험에 빈출하는 이씨들의 난 고려 인종 때 이자겸, 그리고 단종 일 년, 이제 세조가 막 단종을 없애고 즉위하려고 하던 때 이징옥, 정말 징한 일이잖아요. 이제 세조가 집권했어요. 세시에 세 이시애의 난. 인조가 반정을 통해서 왕이 됐는데 그럼 반정 공신들한테 공을 논해서 상을 행해야 되는데 나 상 안 줘서 괄괄괄괄 이괄 인조. 세월이 흘러요. 영조의 배다른 형 경종이 세상을 떠나요. 이인좌였던 영조가 즉위하자 경종을 따르던 소론의 무리들, 그 중에 이인좌가 이인자인 영조에게 대들어요. 이인좌의 난, 영조. 한국사에 나오는 이씨들의 난 오를 정리해봤습니다. 화이팅 하세요.